안 계시는 자리에서 의원님을 향해서 어마어마하게 기립박수를 친 적이 있어요.
칭찬으로요?
칭찬이죠, 기립박수니까.
예.
우리가 간절히 간절히 원했던 내란특별법 대표 발의하셨던 부분.
아, 맞아. 예.
너무 잘하셨어요.
와, 이거는 진짜 한번 다시 한번 박수.
박수 쳐야 돼. 박수 쳐야 돼.
아.
그 내용을 짧게만 말씀드리면 이제 내란범에 있어서만큼은 사면 복권 없다.
안 되지.
아, 이거 우리가 얼마나 이거에 많이
예.
원했던, 원했던.
상처받았습니까?
예.
그리고 내란범 배출 정당에 대해서는
<laughs>
국고 보조금.
국고 보조금 없다.
아.
아,
쉽게 말하면 금융치료.
금융치료, 금융치료.
금융치료지. 네. 그리고 우리가 직위원이 때문에 지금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렇죠.
불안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내란 전담 재판부를 설치한다.
아, 이거 너무 좋아.
와.
예.
그리고 내란 자수하는 분들 그리고 관련 제보를 하는 분들에 대한 보호를 좀 하는 법안.
네네. 음. 예.
이런 내용들이 여기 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내란범들 알박기 인사 우리가 얼마나 짜증 많이 났습니까?
아, 이거 너무 좋아.
그렇죠. 지금 알박고 저 있습니다.
예. 예, 예.
지금. 예, 그렇습니다. 이거 사후적으로라도 조금 복구시키자.
어.
요런 게 간절히 바랐던 우리가 매번 매번 목 놓아 외쳤던 그런 내용들인데 이거를 대표 발의를 하셨어요.
맞아요.
이건 웬일입니까?
사실 많은 분들이 이 내용들에 대해서 칭찬을 많이 하는데 솔직히 말하면 제 작품이 아닙니다.
아,
이게 내란을 겪고 나서 지금 우리 최욱 앵커께서 말씀하셨지만 이 자리에 있는 분들이 다 요구했던 부분 아닙니까?
네,
예.
그렇죠. 많은 분들이.
사면금지해라, 금융치료해라, 감면해라, 그렇죠?
네,
네.
그다음에 특별재판부 만들어라.
예.
맞습니다.
이게 다 내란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 국민들이 다 요구했던 부분이고요. 그거를 제가 그대로 모아서 그냥 법안으로 낸 거죠.
이야,
아.
주인님이 지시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겸손할 수가.
야, 이거 좀 이거 좀 해봐.
<laughs> 와.
내가 까먹지 않고 잘 메모했다가 적정한 시점에 딱 낸 거 아닙니까?
이야.
그러니까 칭찬받는 거죠.
이야. 오, 이런 복심을 지키는 멋진. <laughs>